6학년 언니 오빠들, 우리 1년 동안 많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졸업해도 잊지 않을게. 사랑해, 화이팅!
6학년 누나 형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항상 챙겨주고 예뻐해주는 6학년 누나 형들이 졸업한다고 하니 슬프고 아쉬워요. 누나 형들, 중학생이 돼서도 건강하고 멋지게 생활하길 바래요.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6학년 형들, 이때까지 축구도 같이 해주고 재미있게 놀아줘서 정말 고마워. 졸업해도 우리 학교에 와서 놀아줘. 졸업 축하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